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엇이든 물어보쌤의 정은숙.
장미숙입니다.
육 학년 주로 많이 하셨다 그랬죠?
일 학년, 육 학년 많이 했어요.
네, 저는 되게 정말 행복하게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고르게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저학년을 주로 많이 했거든요.
네, 주로. 음.
오, 육 학년 교실에 고결로 들어가면 정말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. 들어가서 문을 여는 순간 다 모든 아이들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죠. 한번 물어봤어요. 너네 오늘 특별히 오늘 검정색으로 맞춰 입고 온 거야? 그랬더니 늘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일 학년 아이들은 자기가 보고 싶을 때 보고 듣고 싶을 때 듣기 때문에 집중시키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. 육 학년 교실에 가가지고 저의 옛날 얘기를 해주고 막 이랬어요. 그랬더니 모든 아이들이 저를 쳐다보는 거죠. 울컥했어요.
학생과 교사가 서로 신뢰만 쌓는다면 정말 어른처럼 얘기할 수 있고 어른보다 더 순수해요. 아이들에게 배우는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육 학년의 매력은 대화가 통한다.
근데 이제 그 대화가 <clears throat> 잘못 어그러지면 아주 큰 문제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삼, 사 학년은 자주 싸우고 오, 육 학년은 크게 싸우고.
많이 힘들죠. 그렇죠.
네.
동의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시기이고 많이 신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어서 그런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.
음.
생활지도면에서.
아무래도 일, 이 학년 또 삼, 사 학년 아이들은 주변이 선생님과 부모님이 우러러보고 하는 대상이라면 이 오, 육 학년부터는 친구거든요. 때로는 부모님과 선생님의 이야기가 간섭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때는 좋아하는 이성 친구가 생기면 많은 부모님들이 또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
육 학년 교실에 가면 애들이 누구랑 누구랑 좋아하고 누구랑 누구랑 좋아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럴 때마다 많이 부러워하죠. 너네 좋겠다고 남자친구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.
<laughs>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부모님들이 많이 고민하시거든요. 아, 이제 슬슬 공부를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하고요.
공부를 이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가 맞아요. 그러니까 오, 육 학년 단계에서는 부모님들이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중학교 공부가 너무 어렵다는데 미리 선행을 해서 학원을 보내야 되는 게 아닌가?
음, 음,
그런 경우는 아이가 육 학년 공부도 안 되고 또 중학교 공부는 너무 어려워서 포기해버리고 뭐 이런 상황이 돼요. 오, 육 학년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의 내용이 뭔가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그런 단계보다 기존의 사 학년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조금 더 확장해 나가는, 깊이 있게 배우는, 여럿이 협력해서 배우는 본인이 계획해서 어떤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스스로 학습하는 경험을 많이 하게 하거든요. 초등학교 공부를 온전하게 뒤돌아보는 활동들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초등학교 공부에 나는 자신 있다, 그 자신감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죠.
삼, 사 학년 때 기본적인 학습이 잘 이루어졌고 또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 친구들은 아마 오, 육 학년 때는 새로운 학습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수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생활과 학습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같이 균형 있게 가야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일, 이 학년에서는 학습보다는 생활 습관이죠. 그리고 삼, 사 학년에서는 그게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야 돼요. 생활하고 학습하고. 근데 오, 육 학년에서는 학습 쪽이죠. 그런데 이제 학습에서도 학, 배우는 것보다는 습, 스스로 공부하는 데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중학교부터는 양도 많아지고 범위도 많아지니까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해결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기거든요.
수학도 마찬가지, 그리고 국어도 마찬가지. 내 아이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를 빨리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학년이 삼 학년이어서 어, 분수야. 분수는 지금 이걸 해야 돼 해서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아이가 분수를 배울 때 어려움을 겪네. 그러면 그 전 단계를 좀 살펴보고 어디에서 구멍이 났는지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학년이 아니어도 아이가 지금 수학의 수준에 맞는 걸 찾고 그거를 복습해서 다지는 시기를 꼭 거쳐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영어에서 아이들이 내가 영어를 잘해 못해는 원어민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듣고서 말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일 거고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단어를 많이 알고 있냐 잘 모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. 단어를 많이 알고 있는 친구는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단어만 보고선도 이야기라든지 어떤 글을 읽을 때 유추가 가능해서 자기가 영어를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학원을 굳이 다니지 않아도 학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단어들 목록이 있어요. 그 단어들을 꼭 익히는 것으로 시작해서 단어를 갖고 있는 건 총알을 장전하고 있는 거랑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어를 알고 그리고 그거를 그 수업 시간에 배웠던 표현들을 그 단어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하면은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오, 육 학년에서는 이제 영어 같은 경우에 학원을 가도 단어를 익히는 단어 시험을 많이 보잖아요. 마찬가지로 학원을 안 가도 그 단어는 반드시 알아야 말도 하고 알아듣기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, 육 학년부터는 단어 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홀히 하지 말고 그 수준에 있는 것들은 반드시 익혀서 넘어가는 그런 게 좀 필요하죠.
초등학교 오, 육 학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죠.
네.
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길러줄 수 있을까요?
제가 육 학년 담임할 때 우리 반 아이들에게 했던 활동인데요. 학습 플래너를 작성하게 했어요. 그래서 주 단위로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하고 오늘 스케줄이 어떤지 자기의 하루의 일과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학습 플래너에 적게 했거든요. 그러면 그거는 초창기에는 자기 시간을 내가 알고 관리하는 거예요. 내가 오늘 꼭 이루고 싶은 일들, 뭐 내가 꼭 얼마를 해야 하는 그런 목표 단계를 계획해서 어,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-, 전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이들 계획표를 세울 때 일주일 단위로 아침에 일어나서 이십사 시간을 다 세울 필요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, 자기한테 마음껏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 시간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뭐 이렇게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내가 뭘 할지를 아이가 스스로 정하고, 그리고 그 지킨 걸 스스로 체크하게 하고, 그걸 다시 일주일 단위로 반성하게 해서 다시 계속 수정해서 진짜로 내가 어떤 패턴으로 공부를 하고 어떤 시간에 가장 집중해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점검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아이가 스스로 뭔가를 계획하고 실천하는 데 조금 비중을 좀 많이 주시고, 그렇다고 그냥 놔두면 아직은 아이들이거든요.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감시와 통제하시지 말고 <laughs> 관심을 가지시고 계속 물어봐 주시고, 어, 요럴 때 요런 점은 어려워하면 어, 요거는 요렇게 해보는 게 어때? 라고 권해주시면 아이도 계속 부모님하고 소통하고 싶어 하죠. 스마트폰.
네. 많이 싸우시죠, 부모님들?
<laughs> 저도 저희 아이가 그럴 줄은 몰랐거든요. 정말 믿고 믿고 육 학년이 돼서 스마트폰을 해줬는데 어우, 점점 눈이 빨개지더라고요.
음. 음.
밤새.
저는 이 스마트폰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아이랑 부모님이 삶에서, 생활에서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이가 중학생이 돼서 이제 스마트폰을 해준 경우인데, 이 스마트폰을 막연한 두려움으로 통제를 하는 건 이제 시기적으로 옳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어떻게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?
우리 어른들도 스마트폰 너무 좋잖아요.
네.
<laughs> 내 몸과 한 몸같이 스마트폰을 늘 옆에다 두고 있는데 스마트폰 없이 살기는 이제 앞으로 어려운 상황이니까 나쁜 점을 먼저 알려주셔서 애들이 스마트폰 하는 걸 무슨 죄인 것처럼 분위기를 좀 만들어 주시지 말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활용하면 이렇게 도움이 된다, 이런 것들을 먼저 가르쳐 주시고, 그냥 있으면 계속 사용하게 되니까 가정에서만이라도 사용하지 않는 시간, 이런 것들을 가족끼리 정해서 그 시간을 꼭 지키고 늘려나가는 쪽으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육 학년 시기를 보면 정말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시기잖아요. 불안함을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집에 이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그 역할을 반드시 해주셔야 아이들이 중학교 가서 더 힘들어지는 시기가 왔을 때도 누군가에게 툭 터놓고 그 힘듦을 좀 나눌 수 있지 않을까.
음. 음.
오, 육 학년 부모님들 말씀 들어보면 아, 얘는 다 컸는데요 뭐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그렇진 않잖아요.
안 컸죠. 아직 초등학생이죠. <laughs>
<laughs> 아직 보호받아야 하고 더 많이 관심 주어야 하는 그런 시기라는 걸 부모님들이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.
초등학교에서의 최고 학년이지만 일 년 뒤에는 중학교의 막내라는 걸 명심해 주시고 아이가 하고자 하는 거 그리고 도전하고 싶어 하는 부분에 용기 주시고 다 큰 것처럼 취급하지 않으시고 가르쳐줘야 할 부분이 있구나라는 거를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여기까지 이제 오, 육 학년 아이들에 대한 궁금증 같이 이야기 나눠봤고요. 어.
인사할까요? <laughs>
<laughs> 지금까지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일, 이 학년, 삼, 사 학년, 오, 육 학년의 이야기들을 해봤는데요. 매 순간순간이 아이들한테 중요할 거예요. 그리고 매 순간순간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이 조금 조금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해내신다면 학부모님들도 너무 행복하신 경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궁금한 게 아직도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모르는 것도 찾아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무엇이든 물어보쌤의 정은숙, 학끼오TV 구독, 좋아요.
장미숙이었습니다. 좋아요. 안녕.